제니. <laughs> 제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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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니, 제니. <laughs> 잠깐만, 아빠 풀어줄게. 기다려. 자, 얼른 갔다 와, 얼른 갔다 와. 화장실 갔다 와. 제니 어디 갔지? 아유, 기다려. 순서대로 갈 거야. 다 일어서 있네. 다 일어서 있어. 어? 강산아. 강산이 눈 좀 봐. 아빠 빨리 빨리 풀어줘. 빨리 풀어줘. 너 오늘은 제일 마지막이야, 니는. 저 땅 파놓은 거 좀 봐요. 제일 마지막, 슬기, 제일 마지막. 보라는 마지막이 아니지만. 아니, 내가 마지막에 풀고, 마지막에 풀고, 마지막에 풀고, 아빠 일하는 동안 있으라고. 아유, 슬기. 뭔 얘기를 하긴 하는데. 기다려, 기다려. 저 문을 열어야 풀지. 금동이, 금동이. 까미, 까미. 다니 저기 온다. 다니 어디 갔었어? 아이고, 루키. 천둥이 온다. <laughs> 참나. 루키, 다녀왔어? 다녀왔어? 다 했어? 응가도 하고? 다 했어? 더 놀 거야? 더 놀아 그럼. 아, 이거 참, 이거 그늘 올려야 되겠다. 아유, 바쁘다 바빠. 아유, 바빠라. 아유, 바빠라. 왜 하필 월이한테 또 그래? 큰일 난다, 월이한테 너. 뭐 다니 착해서 뭐. 뭐야 이것들은? 응? 제니. <laughs> 제니야? <laughs> 아, 나 참. 안돼 안돼, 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, 들어오지 마. 니들 들어오지 마. 위험해. 기다려, 마지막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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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방 갔다 왔어. 너가 제일 시끄러워, 너가. 아, 너가 제일 시끄럽다고. 천둥이 얼른 들어와. 어서. 천둥이 들어와. 들어가자. 빨리 들어와. 그렇지. 번개, 번개. 번개님, 나가실게요. 번개님 나가실게요.
뭐가 있나? 뭐가 있나 본데요? 고양이네, 고양이, 고양이, 고양이. 저 고양이 한 마리 돌아다니더만. 아닌가? 가보자. 아, 단이네. 단이가. 야, 이것들아, 빨리 집으로 들어가. 단이, 단이, 단이야. 아이고 씨. 갔다 와라. 아이, 살도 뺄 겸. 아, 이 단이가 꽉 날렸네. 월이, 설아, 번개 다 들어와. 빨리 번개. 번개 여기. 너 일로 와. 너. 야, 너 집 여기잖아. 빨리 번개 들어가. 빨리 들어가. 그렇지. 설아, 월이 이리 와. 설아, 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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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브리카 들어가. 월이 들어가. 설아 빨리 들어가. 오케이. 자, 금동이 안 했지? 아, 자, 저 누구야? 쟤 안 했구나. 쟤도 서연이. 저놈 언제 왔어 저것도. 단이 들어와. 단이 봤다. 여보. 단이가 외면하고 있네 저쪽 번에. 오랜만에 만났네요. 아, 아이고, 금동이가 크긴 크구나. 잘 지냈어? 막 이러면서. <laughs> 꼬랑지 봐, 꼬랑지. 아유, 뭐 당당하다 우리 금동이. 또 뛴다, 또 뛴다. 단이 봤다, 단이 봤다. 아, 단이 들어왔네. 진정한 왕인가? 금동이 들어와, 얼른. 들어와, 들어와. 들어가세요. 아이고, 잘했네. 이제 이 두 꼴통들, 이제 이 두 꼴통들 나가, 나가, 얼른 나가. 너 왜 안 나가? 밥 줘? 빨리 나갔다 와, 얼른. 이리 와봐. 이게 금동이한테 한번 물리더니 트라우마가 생겨갖고. 이리 와. 됐어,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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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아유, 금동이 앞을 지나가질 못하네. 한번 쳐 물리고 나서는.
다니 이 새끼 어디로 갔어 이거? 천둥아 왜? 다 가만히 있는데, 어? 서연이가 나가니까, 얘 좀 봐. 서연이를 좋아하나 봐. 서연이 좋아하네. 펑들 나간다. 오줌 싸고 뭐 바쁘다 바빠. 슬기 출동. <laughs> 나 저 소나무 다 죽는 거 아니나 모르겠다. 오줌을 하도 싸질러 갖고. 아, 커피 한잔 하라고 또 올라오라고 하시니 커피 한잔 먹고 올 테니까 <laughs> 니들 놀아라.